Check.
안녕하세요. 에이원 오토서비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에이원 오토서비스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어저께 BMW 차량이 한 대 입고되어서 음, 이 영상 찍으려고 옥상 올라왔는데요. 내일 월요일날 담당자 어, 오라 해서 차량 한번 보여주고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참 이런 또 사고는 또 안타깝습니다. 왜냐? 어, 아파트 주 출입구로 나오면서 아파트 바닥에 뭐 도장공사가 있었나 봐요. 그 도장공사를 하고 있는 어, 페인트가 엎질러지면서 선행 차량들이 전부 다 그걸 줄줄줄줄줄 밟고 가면서 우리 차량들도 이렇게 밟고 지나가서 차가 엉망이 돼버린 사고입니다. 야, 이 차량도 새 차인데요. 뭐 이런 일이 있나 싶습니다. 또. 아, 또 이게 보상 부분에서 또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. 어, 에, 이 바닥 공사는 페인트를 누가 엎질렀느냐, 앞에 차가 엎질렀느냐, 아니면 작업자가 엎질렀느냐, 관리사무소에서 물려줄 것인지, 어, 페인트 도장 공사하는 사람이 물려줄 것인지에 따라서 작업이, 하, 뭐 그래요. 일단은 삼성화재 자차 수리, 선처리로 먼저 수리합니다. 이렇게 누가 물려주는 주체가 없는 사람들은 뭐 불명확하게 지금 이런, 이런 상태로 다닐 수 없잖아요. 그러다 보면 내 차 들은 보험, 자차 보험으로 먼저 선처리를 하고 상대편 관리사무소나 페인트 업체나 이렇게 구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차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, 이제 그러니까 오 개월 정도밖에, 오 개월도 채 안 됐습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날인가 지금 신차가 나왔던데요. 와, 마음 아픕니다. 또 이거 뭐 이렇게 자세히 보면 지금 이것도 제가 많이 닦은 겁니다. 한번 볼게요. 노란색 페인트가 어, 이렇게 밟고 지나가 버렸는데, 보시면은 이 도로 표지용, 도로에 들어가는 표지용 페인트는 굉장히 뻑뻑합니다. 물 같은 게 아니고 죽 같아요. 왜? 그리고 굉장히 건조도 빠릅니다. 왜냐? 도로 공사하면서 이렇게 발라놓고 한참 안 마르면 차들이 지나가면서 밟아버리겠죠. 그렇기 때문에 금방 또 마르게 되어 있는데, 아, 이게 지금 앞에서부터 이 보이시나요? 쇼바나 이런 데까지 막 다 튀었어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요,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?
어, 타이어도 다 끼어가지고 이거를 약재로 닦아야 되는데, 약재로, 강한 약재를 자꾸 닦게 되면 타이어 이 고무가 또 러버가 기름기가 빠지면서 또 갈라짐이 빨리 와요. 이 안에도 지금 플라스틱 커버인데 일부는 또 부직포고, 이런 부분들을 플라스틱 커버는 닦아낼 수는 있는데 너무 죽 같다 보니까 너무 이 페인트 날, 저 묻음이 굵다 보니까 이것도 쉽지 않아요. 이 그리고 뒤에 이런 부직포 이런 거는 못 닦아요. 바꿔야 됩니다, 지금. 아, 그나마 뒤에는 조금 나을 것 같은데요. 방열판이나 이런 부분들, 밑에 언더커버들. 아, 참 깝깝합니다. 일부 이런데 지금 페인트 많이 닦였던 거 날렸던 거 최대한 닦았고, 닦으면서도 지금 제 손 보이시죠? 엉망된 거. 아, 어떻게 해야 될지. 일부는 이렇게 힘든 자리들은 교체를 해, 해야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또 열심히 리프트 떠서 닦고 닦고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. 이거 밑에 언더커버류들은 교체를 할 거고요. 몰딩들이나 이런 것도 일부 교체하고 내역바지 교체하고 전체 광택 내고 도색해야 될 거고, 깨끗하게 먼저 어떻게 빼야 될지가 의문입니다. 이게 일반 페인트 라카나 이런 거 같으면은 금방 잘 닦여요. 근데 이게 또 닦이지도 않습니다. 와. 차주님 그래도 믿고 오셨는데 타이어 네 개는 바꿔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제가 봐도. 이걸 어떻게 다 닦아냅니까? 이거를. 이게 다 이런데, 그나마 이게 지금 이렇게 저희 공장 오면서 요런 이 플러스 된 부분은 도로에 일부 묻히고 닦이고 했는데, 이 안에 마이너스 된 부분 이런 건 닦아낼 방법, 이걸 칫솔질을 이렇게 다 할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. 어, 타이어 네 개 바꾸고 휠아치 몰딩 일부 바꾸고 일부 도색하고 차량 전체적으로 광택 내면서 이 밑에가 문제예요. 와, 내 이 밑에 이거 걱정이다 지금. 보이시죠? 이런 거. 이거 저희 작업자분들 요렇게 이렇게 작업하자라고 하면 그것도 백 퍼센트 다 못 바꿔요. 국내 재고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부 교체하고 일부 클리닝하고, 아, 하체 쇼버류나 이런 데 좀 안 튀었으면은 좀 그렇게, 어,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차량 작업 후에 또, 또 해봐야죠. 진행하겠습니다.
차주가
일부 언더커버 탈거하고 교체하고, 볼트들도 굉장히 일이 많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볼트들도 다 페인트가 묻어갖고 닦아야 되고 교체해야 되고 하는 상황이고요. 어, 요런 부분들 다 칼로 일부 보이시죠? 노란 것들 일부 긁고 일부 언더코팅 뿌리고 안 보이는 데는 붓터치도 조금 해야 될 자리도 있고, 방열판 이런 자리들도 아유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많기는. 그래도 깨끗하게 마무리해 볼 겁니다. 오늘도 피부과 나와 있습니다. 오늘 피부과 우리 실장님, 과장님, 이사님 전부 다 열심히 뛰고 있네요. 오늘도 이렇게 안에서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. 오늘 다른 차 때문이 아닌 BMW X 시리즈 때문에 왔어요. 이제 출고하려고 왔습니다. 아, 우리 차 노란 페인트를 밟아서 차에 온통 칠갑을 했던 그런 차였는데요. 이제 수리를 다 완료했습니다. 뭐 일부는 교체하고 일부는 도색하고 일부는 광택 내고 일부는 열심히 닦았어요. 우리 차 제일 많은 부분이 운전석 부분이었는데 휠, 타이어 부분에도 많이 있었는데요. 지금 안에 보시면 언더커버 싹 교체해가지고 딱 되어 있는데요. 타이어는 네 개를 다 바꿨습니다. 브리지스톤 런플랫 타이어인데요. 대략 한 오십만 원 정도 가는 모양입니다. 아, 이렇게 tread가 나와 있는 플러스 된 부분은 달리다 보면 없어지는데 이 안에 찡긴 거는, 마이너스 된 부분 찡긴 거는 어떻게 없앨 방법이 없어요. 칫솔 가지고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긁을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약품 가지고 신나 가지고 싹 닦아버리면은 고무의 기름기가 빠져서 또 쪼글쪼글 갈라질 거고, 그래서 타이어 네 개는 교체를 했고요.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이 쇼바에도 노란 게 막 튀고 막 이랬었어요. 그래서 최대한 클리닝 했고요. 어, 이 아래쪽으로도 엉망이었죠. 이, 요, 보이나요 이거? 자키 뜨는 받침대입니다. 여기도 붙어 해갖고 쭉 다 있었던 거 최대한 닦았어요. 여기도 아직도 조금 닦을 게 더 있는데 확인해서 또 마무리 좀 닦을 거고요. 아, 뒤쪽으로도 그렇고 뒤쪽으로도 커버 안쪽으로 해서 전부 다 날림 튀김이 많이 많았었고, 볼트 볼트도 전부 다 다 튀겨 있었어요. 볼트에도 볼트도 클리닝 다 해가지고 해놨는데 자세히 보면 또 있었고 또 있고 이래요. 최대한 다시 또 한 번 더 마감을 할 거고요. 반대쪽 부분도 그랬었는데 그 부분도 깨끗하게 정리되어서 지금 보시면은 차 전체적으로 나머지 튀었던 부분들, 차체에 있는 부분들 전부 다 광택 내고 코팅 처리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새 차 나왔던 그때 그 느낌으로 까지 빼놨는데요. 아, 차주님, 어, 이 건이 관리사무소에서 물려줄지 페인트 업체에서, 아파트에 페인트 시공하러 온 업체에서 물려줄지는 모르겠어요. 어떨런지. 근데 손해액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차에 들어갔던 것도 타이어만 네 개 하더라도 벌써 이백만 원 돈이에요. 그리고 밑에 언더커버들, 휠아치 커버들, 일부 몰딩들 하더라도 구속이 한 대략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요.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새 차다 보니까 깨끗하게 하는 게 먼저 우선이었습니다. 저는 그렇게 해서 최대한 다 깨끗하게 완료해서 뽑았습니다. 와, 차, 새 차 같은 느낌 뽀송뽀송 납니다. 작업하면서 유리막 코팅도 새로 했고요. 문자 끝에 있던 피피에프도 다시 발랐고요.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출고.